어, 벌써 십일월도 얼마 안 남았네. 음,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 저녁에 또 지랄하러 나온 어조비. 자빠지네. 허허, 자빠지네. 또 빠르게 무게를 올리면서 용쓰고 있는 어조비. 어, 요즘 뭐 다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데, 어, 그래도 뭐 나아지는 기미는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운동하시고 생활하신 다들 그 뭐시냐 끝. <laughs> 고생 많으신다고요. 그 뜻이야, 그 뜻. 자, 행복하시라는 거죠. 어, 무게를 지금 한 구십 킬로그램로 들고 있는데, 음, 어휴, 자, 타, 우차, 우차. 또 윗도리 하나 까버렸어, 까버렸어. 더우니까. 깠어, 깠어. 어, 서, 어이, 다섯. 좋아. 어이야. 괜히 그냥 한 번씩 시간 텀을 벌기 위해서 <laughs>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고, 빨리 안 들고 천천히 들죠. 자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영, 부실해, 부실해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근데 요즘에도 이제 오늘 저녁 같은 경우 그래도 약간 포근해서 물통을 깠는데, 와, 이제 곧 있으면 또 비 내리고 하면 십이월 되고 나면 많이 추울 거예요. 아, 추운 거 정말 싫은데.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요. 자, 어, 지금 계속 그것만 드니 자빠지네. 아우, 저기 뭐 슉슉슉 지나가시네. 어이, 불이 꺼졌다. 나가라네, 나가라네. 그래도 뻗탱기면서 하고 있는 어저비. 자, 나가라고 불 껐는데도 꿋꿋이 하고 있네. 여기 막 지나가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꿋꿋이 하고 있고, 아, 옆에 학생들도 같이 하고 있어. 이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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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두. 좋아, 좋아.
후, 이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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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두. 아, 사람들 지나가는 게 그냥 슝슝슝. 아, 옛날에 보면은 옛날 세대하면 앤드류죠, 앤드류. 앤드류 주력 빨리 달리는 게 앤드류였나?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 미국 영화인가 뭐 그래서 미국 드라마 앤드류처럼 슝슝 지나가요.